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어제 좀 알게 된 종목인데 어, 아이에스씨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이버에 싱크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싱크풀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 접속을 하고요. 어, 리포트 분석을 가서 목표가 높음을 설정을 하면 어, 현재 주가 대비, 현재 주가 대비 목표가가 어, 높은 종목들이 어, 이렇게 순위 순으로 쭉 내-, 내려옵니다. 어, 이백사 퍼센트에서부터 뭐 백팔십구 퍼센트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 아이에스씨는 이, 이월 십육일에 어, 지금 현재가가 칠만 오천 원 대비 목표 주가가 십삼만 원이어서, 어, 여기 백칠십삼 퍼센트라고 돼 있는데 앞에 백을 빼면 이제 현재 주가 대비 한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어, 이렇게 현대차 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와 있는 상태고요. 어, 이거를 보고, 어, 이 종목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검색을 해봤어요. 뉴스 검색을 해봤는데 아이에스씨가 실리콘 러버 소켓 일 위 기업이고, 어, 비메모리 비중을 확대해서, 어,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 삼천억을 목표로 한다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씨는 실리콘 러버 소켓 시장 점유율이 칠십오 칠십오 퍼센트로 일 위이고, 그 다음에 지피유, 씨피유, 에이피 등 비메모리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어, 차지하고 있다고 여기 기사에서 말하, 뉴스 기사에서 말하고 있고요. 음, 아이에스씨는 뭐 실리콘 소장의 강자로서, 어, 메모리, 비메모리뿐만 아니라 차량용 반도체 등에도 제품 매출처를 다양화하고 기술 초격차를 유지할 수 있는 분야에 집중 투자해서, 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어, 이천억, 내년에는 삼천억 수준의 매출을 기록하겠다고, 어, 이제 그 이동훈 ISC, 어, 최고 재무 책임자가, 어, 이월 육일 서, 여의도에서, 어, 기업 설명회를 갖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ISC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에스케이씨가 오천이백이십오억 원을 들여서, 어, 인수를 했대요. 그래서 반도체 소켓, 아, 반도체 테스트 소켓 생산 기업이고, 어, 이천사 년에 세계 최초로 실리콘 러버 소켓을 양산을 했다고 합니다. 어, 위에서 얘기했듯이 아이에스씨의 시장 점유율은 칠십오 퍼센트고, 어, 글로벌 지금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실리콘 러버 소켓은 포고 소켓보다 전류 손실이 적고 전류 통과 속도가 빨라서 검사 속도와 정확성을 높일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글로벌 반도체 테스트 소켓 시장이, 어, 일조 오천억 원 규모로, 어, 이렇게 형성이 돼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아이에스씨는, 어, 이천이십이 년에 연간 매출액이 천칠백팔십구억 원이었고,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삼, 아, 일, 삼 분기 매출액이 천백오십삼억이었대요. 그리고 지난 사 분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는 어, 비메모리 분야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 메모리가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고, 어, 인공지능 스마트폰과 관련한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연구 개발과 양산이 동시에 진행되며 비메모리 비중이 늘었고, 국내 양대 고객사의 감산 기조로 메모리 비율이 하락했다고 돼 있네요. 그래서 음, ISC가 에이아이 시장 개화와 맞물려 수요가 증가가 전망되는 에이피와 지피유, 씨피유 테스트 소켓 시장을 적극 공략해서 어, 실적 성장을 견인하겠다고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제가 주목한 거는 여기에요. 에이아이 시장 개화, 개화와 맞물려서 수요 증가가 전망된다. 네. 그리고 ISC는 뭐, 어, 일 분기 중, 일 분기 내에 어, 국내 고객사 뭐 에이아이, 에이피 연구개발용 테스트 소켓을 공급했다. 그리고 엑시노스 이천사백부터 이후까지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어, 증강현실 에이알, 확장현실 엑스알, 웨어러블 관련 양산 퀄 테스트 진행에 따른 신규 수주도 예상이 된다고 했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공급 물량이 급격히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했대요. 그래서, 어, 아이에스씨에서는 반도체 테스트 장비, 테스트 소켓 시장은 올해와 내년에 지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회사에서 이제, 어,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저는 제가, 어, 아주 눈여겨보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에이아이 시장 개화와 맞물려서 수요가 증가한다. 어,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여기서, 어, 이 부분이죠. 증강현실 에이알과 확장현실 엑스알, 웨어러블 양산 관련해서 신규 수주도 예상된다. 네, 이 두 가지가 저는 눈에 딱 들어왔어요. 어, 지금 그 오픈 에이아이하고 해서 에이아이가 지금 뉴스에서 엄청 이슈가 되고 있는데, 어, 그 에이아이 시장과 맞물려서, 어, 그 시장을 공략할 수 있-, 있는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애플이 지금 <clears throat> 얼마 전에 그 웨어러블을 출시를 했는데 그것도 지금 이슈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또 그 웨어러블이 계속해서 우리 생활에 더 확대될 거고, 그래서 그쪽에서도 신규 수주를 할 수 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이 회사는 좀 발전 가능성이 크다. 어, 요런 부분에 좀 집중을 해봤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어, 재무를 한번 봐야 되겠죠. 재무를 봤을 때, 어, 지금 <clears throat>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 재작년에 천칠백팔십구억의 매출이 나왔고요.
어, 작년에는 천오백억 정도의 매출이 나오, 나온 거고, 올해는 이제 이천오백억 정도가 나온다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뉴스 기사에서도 이, 올해 이천억 원 정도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서 그 정도에 맞게 나왔고, 어, 내년 이십오 년에는 또 아까 삼천억 원을 목표로 했는, 한다고 했는데, 어, 여기 재무제표 예상치에는 삼천사백억이, 어, 나오는 걸로 돼 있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 영업이익도 보면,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백오십구억, 어, 작년에는 많이 줄었어요. 백사십오억. 근데 올해 엄청나게 늘어나요. 칠백사십사억. 그리고 내년에는, 어, 영업이익이 천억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어, 당기순이익도 뭐 영업이익하고 비슷한 추세로 줄었다가 늘었다가 늘어나고 있고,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어, 유보율이죠. 유보율. 어, 유보, 유보율이 삼천삼백 퍼센트로, 어, 상당히 높아요. 근데 부채 비율도 마이너스 뭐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대로 부채 비율이 엄청 낮아요. 그리고 알오이가, 어, 이천이십이 년에 천칠백억 매출에, 어, 약 오백오십억 영업이익을 달성했을 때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였어요. 십칠 퍼센트. 근데 작년에는, 어, 돈을 적게 벌었기 때문에 육 퍼센트대로 줄었죠. 근데 올해 매출액이 이천오백억, 영업이익이 칠백사십억 정도가, 어, 예상되니까 알오이가 이십 퍼센트로 다시 엄청 올라갔죠. 그리고 내년에도 알오이가 약 이십사 퍼센트가 예상치가 되고 있고, 어, 그리고 현금 흐름도 보면 장, 재작, 어, 이천이십이 년에 육백오십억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그리고, 어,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칠백오십구억이 마이너스가 됐어요. 어, 이때 투자를 좀 많이 한 것 같고, 어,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 백사십사억이라는 뭐 어디서 돈을 빌려왔겠죠. 음, 그래서 이거는, 어, 그냥 쏘쏘다. 어, 그리고 작년에는 영업현금, 영업활동 현금이 삼백삼십억이 들어왔고, 어, 투자로 마이너, 아, 백사십사억이 나갔고, 어, 재무활동 현금 마이너스 백십오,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좋은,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올해도, 어, 오백구십구억이 영업활동 현금으로 들어오고, 음, 투자활동으로 오백억이 나가네요. 그리고, 어, 뭐 재무활동으로 십오억이 나가고, 어, 그 다음에 내년에는, 어, 천억이 들어와요. 그리고, 어, 사백칠십육억이 나가고 백, 어, 사십이억이 나가고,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어, 작년 이천이십삼 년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고, 어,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를 뭐 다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지만 재무제표 나타나는 수치로 봤을 때는, 어, 아주 좋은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음, 이천이십이 년에 에프씨에프 잉여 현금 흐름이 사백육십억 정도가 됐는데, 어, 작년에 한 반토막으로 줄죠. 이백이십억. 그리고 어, 올해는 삼백이십삼억으로 늘어나고 내년에는 올해 두 배인 육백억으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올해도 이 주가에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올 거다. 하지만 어, 올해 어, 후반기쯤부터 해서 한 사 분기, 빠르면 삼 분기, 어, 늦, 늦으면 사 분기 정도쯤부터 해서 어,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어, 올해 삼 분기, 사 분기, 내년 일 분기 정도 중에 주가가 좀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어, 차트를 보면 지금 차트상에서는 어, 지금 여기서 올라갔네요. 여기 언제야? 예, 작년 오월 달에 갑자기 쭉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서 쌍봉을 찍고 지금 내려와서 네, 이렇게 내려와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횡보. 횡보를 하고 있고요. 어, 자, 여기 보시면 이만큼이 이렇게 횡보죠. 횡보. 어, 이거 좀 보기 좋게 해보 채우기는 노, 노란색. 어, 너무 진하네요. 노란색. 그 다음에 선색상은 파란색. 네. 어, 채우기가 안 들어오네요. 어, 도형내부 채우기. 네. 어, 이렇게 보면 지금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고요. 어, 거래량도 제가 볼 때는 아주 좋아요. 거래량도 여기서 빵 터졌는데 지금 여기서 쭉 거래량이 잔잔한 상태로 어, 횡보를 하고 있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가 여기 구만 원대를 빵 뚫어주면 예, 이렇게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 실린, 거래량 실린 양봉이 나오면서 뚫어주면, 예, 뚫어주고 지지를 받으면 어, 뭐 전고점인 어, 십일만 육천구백 원 여기 터치할 수도 있고, 어, 예상치가 지금 이게 십삼만 원 정도 나오는데 목표 예상치가 음, 여길 뚫고 신고가를 달성을 할 확률도 높은데, 제가 볼 때는 이거를 빨리 뚫으면 지금 이월 달이잖아요. 네. 어, 이 분기부터, 올해 이 분기부터 약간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어, 빠르면 이 분기 아니면 제가 볼 때 한 삼, 사 분기쯤에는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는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그냥 제 예상입니다. 어, 예상이고, 어, 주가가 아무튼 언제 상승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저는 좀 계속 관심 갖고 지켜볼 예정이고요. 어, 상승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도 있지만, 어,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좀 큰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좀 오늘 이렇게 종목을 한번 알아봤고요. 지금 십이 분이 지났는데, 어, 하나만 더 알아볼게요. 하나만 더. 네, 여기서 보면 네이버를 가야 돼요. 네이버를 가서 <clears throat> 증권을 가서 여기에 ISC를 쳐볼게요. 어, 원래는 저기 다트를 가서 보는 게 더 정확하긴 한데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어디였더라? 종목 분석 에서 보면 지분 현황이 있잖아요. 지분 현황에서 보면 음, 얘가 지금 바뀐 게 여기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에스케이씨가 어, 여기서 지분율이 삼십오 퍼센트가 되죠. 네, 삼십오 퍼센트가 시월 사일에 돼요. 시월 사일에. 시월 사일에 되는데 어, 여기에서 단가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공시를 찾아봐야죠. 공시를. 전자공시에 가서 작년 시월 사일 삼 년으로 보고, 작년 시월 사일이 언제냐? 시월 사일에 어, 여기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양도 주식 체결 이게 있어요. 이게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음, 얘네가 구월 이십칠일 해서 정작 시월 사일에 어, 대금 지급이 이렇게 됐고, 여기에 지금 가격이 나올 텐데, 가격이 제가 지금 이거를 미리 찾아보고 한 게 아니라서 잠깐만요. 지분율만 나오네요. 어, 이건 여기서 보면 안 되고, 음, 유상증자고 이걸 봐야 되겠네요. 어, 여기서 지금 최대주주가 음, 세부 변동 내역을 보면 이것도 표시 안 해놨네. 헬리오스 제일 사모투합 사모투자 합자회사, 어, 여기에서 에스케이씨가 지금 했을 텐데 삼십칠 퍼센트. 그런데 지금 저기 안 나온다. 교환가 이거 아니고 유상증자.
얘는 지금 음, 늘었네요. 구 퍼센트로. 단가가 안 나오네. 어, 이게 단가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단가가 안 나와서 여기서 볼까요? 얘네가 지금 어이씨, 다 팔았죠. 사십일 퍼센트인데 얘가 샀어요. 이것도 가격이 안 나오네요. 취득 단가가. 그래서 아무튼 제 헬리오스 제일 호 사모투자가 팔고, 헬리오스 제팔 호 사모투자가 샀고, 예. 에스케이씨가 여기서 다시 대량 <clears throat> 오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가는데, <clears throat> 아, 여기 나오네요. 단가가 여기 나오네요. 네, 여기 보면 음, 팔 호 사모투자비 에스케이씨가 육백이십이만 주가 이제 여기서 늘어나요. 그래서 어, 취득 처분 단가가 오만 오천팔백오십 원, 약 오만 육천 원인데 뭐 좀 낮게 잡아서 오만 오천 원이라고 할게요. 오만 오천 원에 예, 장외 매수로 얘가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또 여기서 시월 오일날 여기서 또 삼백만 주를 취득을 하죠. 그래서 구-, 총 구백오십만 주가 되고, 어, 지금 취득 처분 단가 오만 이천 원, 오만 삼천 원, 오만 육천 원, 대략 한 오만 사천 원 정도, 평균 단가가 오만 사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만 사천 원, 오만 오천 원. 네, 그래서 얘는 뭐 여기 칠십만 주까지 되고, 그래서 오만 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K, 에스케이씨가 오만 사천 원 정도. 그리고 분기보고서고, 어, 또 대량 그거는 없어요. 그래서, 어, 에스케이씨가 오만 사천 원이라고 하면 대략 한 여기, 근데 여기 중앙을 하면 오만, 아까 오만 오천 원 하면 대략 여기 정도 되겠어요. 여기, 여기 정도. 그래서 지금, 어, 최대 주주로 된 에스케이씨가 작년에 이, 이 정도 가격에 대략, 어, 인수를 했다고 하면 지금 여기까지는 약 삼십삼 퍼센트 정도 올라 있는 상태. 삼십삼 퍼센트. <clears throat> 어, 근데 얘네가 아까 구백만 주였잖아요. 구백오십만 주. 오만 오천 원에 구백오십만 주. 오만 오천 원에 구백오십만 주 대략 하면 이게 오천억 정도 되거든요. 오천억. 어, 오천억. 최대 주주가 매입한 가격에서 아직 뭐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어, 올라오지 않았다. 이미 올라왔다 좀 내려왔고. 그래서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도 자, 볼까요? 칠만 사천팔백 원인데 현재 나누기 오만 오천 원 하면 네, 삼십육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삼십육 퍼센트. 그래서 어, 최대 주주가 산 가격은 한 오만 오천 원, 육천 원대가 될 것 같고, 어, 우리는 그거보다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가격대도 어, 여기 지금 앞에 갭 띄었던 양봉에 갭 띄었던 양봉의 종가 여기 육만 구천 원, 한 칠만 원대, <coughs> 칠만 원대에서 어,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내려온다면 여기처럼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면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어, 육만 구천칠백오십 원 정도, 네, 살짝 내려왔다가 어, 꼬리 달면서 올라갔죠. 어, 그래서 다시 또 여기 온다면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자리다. 어, 그리고 어, 나는 계속 가져가 보겠다 하면은 어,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떨어진다면 어디? 대략 여기 네, 오만 육천 원대에서 추가적으로 어, 추가 매수를 해볼 만한 가격대다. 네. 목표는 어디? 목표는 여기 약 십일만 원대 아니면 그 더 위, 위에 목표인 십삼만 원대까지 보고 어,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 앞으로 뭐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렇지만 어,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고 어, 보유했을 때 나쁘지 않고 음, 에이아이나 이런 거에도 관련된 제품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눈여겨볼 만하다. 그래서 어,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아까 공시 찾아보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어, 그것 때문에 좀 죄송하고 어, 이거는 그냥 제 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 어, 이걸로 해서 뭐 투자를 했다가 손실을 보시는 거는 제가 책임드려, 책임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투자의 책임은 본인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투자는 신중히 어, 잘 판단하시고 내 원금을 지키는 것이 어, 수익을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원금을 꼭 잘 지켜주셔서 오래도록 투자하시고 어, 큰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